For Best Metaverse Performance is Blackpink.
Lisa!
블랙핑크가 미국 사 대 대중음악 시상식으로 불리는 엠티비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한국 걸그룹 최초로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이날 블랙핑크는 시상식 본무대에 올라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테일러 스위프트 등 유명 해외 아티스트들이 블랙핑크의 곡을 따라 부르며 즐거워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특히 테일러 스위프트는 블랙핑크의 핑크 베놈을 비지엠으로 사용한 릴스를 업로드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I bring the pain like this, that pink venom, this, that pink venom. Get 'em, get 'em, get 'em.
시상식 종료 후 엠티비는 공식 유튜브 채널에 아티스트들의 퍼포먼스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계정이 업로드한 모든 퍼포먼스 영상 중 블랙핑크의 핑크 베놈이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이들의 막강한 영향력과 화제성을 확인케 했습니다. 한편 이들의 역대급 무대와 이관왕 달성 소식에 일본 커뮤니티에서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졌는데요. 지금부터 일본 트위터를 뜨겁게 달군 일본 K팝 팬들의 생생한 반응을 소개하겠습니다. 블랙핑크, K팝 걸그룹 최초 엠티비 브이엠에이 이관왕 달성, Best Metaverse Performance, Best K-pop Song, 또다시 새로운 K팝 역사를 만들어버리는 블랙핑크님들. 그래미 아티스트 쇼케이스로 첫 미국 데뷔 무대를 선보이고 코첼라의 sub headliner로 공식 초청, 그리고 브이엠에이에서 퍼포먼스와 이관왕 등극, K팝 걸그룹으로서의 쾌거를 이어가는 블랙핑크, 그저 자랑스럽다. 브이엠에이에서 오랜만에 보는 블핑의 라이브 퍼포먼스, 너무 최고야. 블핑 첫 브이엠에이 무대에서 퍼포먼스 중에 찍힌 테일러 스위프트. 가사도 따라 부르고 상당한 팬인 듯. 테일러가 이 정도로 블랙핑크를 좋아하는지 몰랐어. 이것이 블랙핑크가 일으키는 혁명인가? 코첼라 때도 그랬지만 미국 무대에 서는 블랙핑크는 그 어느 때보다 빛나 보이고 진심으로 무대를 즐긴다는 느낌이 든다. 의상도 블랙 기조에 핑크색을 포인트로 넣어 힙하게 완성한 것도 너무 좋아. 그리고 무엇보다 다들 성량이 대박이었어.
I bring the pain like
저는 무대 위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블랙핑크도 좋지만 다른 사람들 노래를 같이 즐길 줄 아는 이 아이들이 너무 좋아요. 로제니가 뒤에서 깍깍거리는 모습 여고딩들 같아서 너무 귀여운데? 블랙핑크가 존재하는 시대에 태어나 블링크로서 라이브에 가거나 활동을 볼 수 있다. 나 이미 성공한 덕후인 듯.
Lisa!
리사의 브이엠에이 수상에 감동. 정말 축하해. 막내의 수상을 지켜보는 언니들도 대단해. 블랙핑크 최고야. 이렇게 근사한 시상식에서 베스트 케이팝상을 라리사의 솔로곡으로 수상해서 너무 감동적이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리사의 수상을 일어서서 축복해주는 공주님들도 정말 멋져. 축하해요, 라리사님.
아니 그보다 진짜 대단하지 않아? 그렇게 힘들다는 연예계, 아이돌계에서 살아남는 걸 넘어 정점까지 찍고 심지어 브이엠에이에서 베스트 케이팝 상까지 타다니. 리사는 역시 넘사벽이다. 리사야, 너무너무 축하해. 리사의 모습에 매일 자극받고 있어. 네가 정말 존경스러워.
ขอบคุณค่ะ
여기까지 일본인들의 다양한 반응들을 살펴봤는데요. 함께 기뻐하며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이 꼭 한국 팬들을 보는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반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